형부, 오늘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해볼래요.
손을 잡는 순간 오래 참아왔던 갈증과 떨림이 온몸을 타고 전해졌습니다. 체온과 숨결, 작은 손짓 하나에도 마음이 뒤흔들렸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오직 둘만의 세계가 펼쳐졌고, 저는 그 사랑의 절정에서 처음으로 진짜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저는 처제와 함께 모든 감정의 깊이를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나누었습니다. 모든 소음이 멀어지고 오로지 두 사람의 심장 소리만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처제의 두 눈을 바라보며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마음을 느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경수입니다. 올해로 쉰여덟, 한 가정의 남편이자 두 아이의 아버지로 살아왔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하며 가족을 지켜왔지만 언젠가부터 내 마음 한구석엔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과 외로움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주말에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장모님 생신을 맞아 모인 거실에는 웃음소리가 가득했죠. 다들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평소와 다를 바 없는 가족 모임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유독 한 사람에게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아내의 여동생 처제였습니다. 처제와의 사이는 그저 형부와 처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처제의 시선이 자꾸 마음에 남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저만 느끼는 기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애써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눈빛이 스치고 짧은 대화가 오갈 때마다 가슴 어딘가가 괜히 두근거렸습니다. 어색할까봐 일부러 농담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처제, 요즘 회사 일은 좀 괜찮아?
아, 네, 그냥 뭐, 늘 똑같죠. 형부는 어떠세요?
처제의 목소리에는 특별할 것 없는 일상과 약간의 피곤함이 묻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속엔 미묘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순간 짧은 정적이 흘렀지만 이내 다른 가족들이 끼어들면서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풀렸습니다. 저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하지만 불쑥 떠오르는 생각을 쉽게 떨칠 수는 없었습니다. 이런 감정을 느끼면 안 되지.
스스로를 다그쳐봤지만 마음은 자꾸만 처제에게로 향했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나고 저는 물을 마시러 주방에 갔다가 거실 한쪽에서 조용히 앉아있는 처제 옆에 무심히 앉았습니다. 마주 앉은 소파에서 처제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처제, 가족 모임 오랜만이지. 괜히 시끄러워서 피곤하지 않아?
처제가 살짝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오랜만에 다 같이 모이니까 좋아요. 저도 이런 시간 그리울 때 많아요.
별 의미 없는 대화였지만 오랜만에 둘만 나누는 짧은 대화 속에서 서로의 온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순간 눈이 마주치자 괜히 마음이 설렜습니다. 아무 일 없던 것처럼 곧 다른 가족들이 다가왔고 자연스럽게 자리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별일 아니라는 듯 웃어넘겼지만 순간의 긴장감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한 가족의 일상 속에서 저와 처제 사이엔 설명할 수 없는 미묘한 공기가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이건 너무 오랜 시간 반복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은 제 마음의 작은 신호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이후 저는 자주 자신에게 묻게 되었습니다. 이 평범한 일상 속에서 진짜 내 감정은 무엇일까? 하고 말이죠. 시간이 지날수록 처제와 나 사이의 거리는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 일상적인 연락이 부쩍 잦아졌죠. 사소한 안부 인사부터 시작해서 요즘 힘든 일은 없는지, 건강은 괜찮은지 서로 묻게 됐습니다. 처제에게 문자를 보내면 항상 답장이 빨리 오곤 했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를 만난 듯한 기분이 들기도 했죠.
처제, 오늘 퇴근은 좀 일찍 했어?
네, 오늘은 다행히 야근 없었어요. 형부는요?
이런 평범한 대화가 이어지다가도 문득 마음 깊은 곳에 외로움이 튀어나오곤 했습니다. 어느새부터인지 저는 저도 모르게 처제에게 제 속마음을 꺼내놓고 있었습니다.
처제, 가끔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집에 들어가기 싫을 때가 있어. 그냥 어딘가에 혼자 있고 싶은 날도 있잖아.
잠시 후 도착한 처제의 답장은 길었습니다.
저도 그래요. 집에 돌아가면 가끔은 나만 혼자인 것 같아서 더 외로울 때가 있어요. 다들 각자 바쁘고 나도 그 속에 섞여 지내는데도 자꾸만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져요.
이렇게 서로의 외로움을 공감하다 보니 이전과는 전혀 다른 감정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점점 더 처제에게 솔직해졌고 처제도 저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언젠가부터는 둘만의 작은 비밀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서로만 알고 있는 작은 이야기들. 가족 모임에서 있었던 우스운 일이나 각자 배우자에게 하지 못하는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하루 중에 문득 처제 생각이 나곤 했습니다. 회사 일에 집중하고 있다가도 문득 울리는 메시지 알림에 괜히 설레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느새 저와 처제는 서로를 조금씩 더 특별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선을 넘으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그 경계가 점점 흐려지고 있다는 걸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처제와의 연락이 잦아질수록 만남 또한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가족 모임 이후로도 가끔은 따로 볼 일이 생겼고 이유를 만들다 보면 결국 둘만의 시간이 자주 생겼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은 점심 식사나 차 한 잔이었지만 어느새 더 은밀하고 사적인 만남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처제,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으면 드라이브나 할래? 요즘 날씨 좋다던데.
처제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형부랑은 오랜만이네요. 그냥 바람이라도 쐬고 싶어요.
평소 자주 가는 동네 카페가 아니라 일부러 집에서 멀리 떨어진 작은 카페로 향했습니다. 낯선 곳이라 그런지 조금은 설렜고 동시에 경계심도 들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공간에서 둘만의 대화는 훨씬 더 솔직해졌습니다. 저는 가끔 이렇게 평범한 삶을 잠시 벗어나고 싶은 충동이 듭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러셨던 적 있으신가요? 처제는 평소와 달리 자신의 고민과 속마음을 깊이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남편과의 대화가 점점 줄어들고 외로움이 더 짙어지는 밤에 대해 말했습니다. 저 역시 제 아내와의 사이에서 느끼는 거리감, 점점 메말라가는 일상에 대해 처음으로 솔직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대화는 깊어졌고 마음 한구석에선 스스로를 경계하는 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그렇게 카페를 나와 처제를 집에 데려다 주면서도 헤어지기가 아쉬워 한참을 차 안에서 머뭇거렸습니다.
형부, 오늘 고마웠어요. 오랜만에 즐거운 기분이었어요.
처제가 창밖을 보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 표정을 보고 있자니 어쩐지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길 내내 머릿속엔 처제의 표정만 맴돌았습니다.
이젠 저와 처제의 관계가 단순히 가족의 범주에 머물러 있지 않다는 걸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마음속에선 이미 선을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공기가 변하고 있었습니다. 가족 모임 자리에서 처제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괜히 피하게 되었고, 짧은 대화에도 서로 어색한 웃음이 섞였습니다.
처제, 이번엔 내가 만든 샐러드 맛있네. 요리 늘었네.
처제가 잠시 웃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고마워요, 형부. 요즘 바쁜 것 같던데 얼굴이 피곤해 보여요.
아내가 그 대화를 힐끗 쳐다봅니다. 괜히 가슴이 철렁했죠. 그 후로 처제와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했지만 가족들의 작은 농담에도 괜히 더 예민하게 반응하게 됐습니다. 장인어른이 농담 삼아 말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빠서 가족끼리 얼굴 보기도 힘들지. 박서방도 회사 일 때문에 고생이 많겠다.
저는 애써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네, 다들 바쁘죠. 그래도 이렇게 모이니까 좋네요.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따라 왜 그렇게 조용했어? 무슨 일 있어?
저는 잠시 멈칫하다가
아니, 그냥 회사 일로 좀 피곤해서 그래. 신경 쓰이게 해서 미안해.
라고 둘러댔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 구석이 찝찝하게 남았습니다. 처제와의 연락도 어쩐지 뜸해졌습니다. 서로 눈치를 보는 듯 메시지의 말수가 줄었고 이전처럼 가벼운 농담도 쉽게 할 수 없었습니다. 작은 오해와 의심이 쌓여가며 가족들 사이엔 자연스럽던 분위기 대신 알 수 없는 긴장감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곧 모든 게 드러날 수도 있겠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저와 처제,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가 조금씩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서로의 마음을 감출 수 없던 어느 밤, 결국 작은 용기가 모든 걸 바꿔 놓았습니다. 그날은 오랜만에 저녁 늦게까지 회식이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처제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형부, 잠깐 시간 돼요? 그냥 어디라도 걷고 싶어서요.
무심코 대답을 보내고 가까운 공원에서 처제를 만났습니다.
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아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밤 공기는 서늘했지만 옆에 앉아있는 처제의 온기가 오히려 더 선명하게 느껴졌습니다. 먼저 말을 꺼낸 건 처제였습니다.
나 요즘 형부 생각이 자주 나요. 괜히 문자 기다리고 가족 모임 끝나면 아쉬워요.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알지만 이제 숨기기 힘들어요.
저 역시 이미 같은 마음이었기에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나도 그래. 처제 생각하면서 이러면 안 된다고 몇 번이고 다짐했는데 이상하게 내가 계속 마음에 남아.
짧은 침묵 뒤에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 순간 모든 불안과 두려움, 죄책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지만 동시에 가슴 한구석이 따뜻해졌습니다. 손을 잡는 순간 오래 참아왔던 갈증과 떨림이 온몸을 타고 전해졌습니다. 체온과 숨결, 작은 손짓 하나에도 마음이 뒤흔들렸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오직 둘만의 세계가 펼쳐졌고 저는 그 사랑의 절정에서 처음으로 진짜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오랜 시간 억눌러왔던 감정이 결국 터져 나왔고 우리는 가까운 모텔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방 안에 들어선 순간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엔 더 이상 망설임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어색한 처짐 맞춤, 조심스레 건네는 손길, 떨리는 숨소리. 그 밤 우리는 오롯이 서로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뒤에도 한동안 아무 말 없이 나란히 누워 있었습니다. 벽 너머로 들려오는 작은 소음, 창밖의 희미한 불빛마저도 그저 현실을 잊게 만드는 배경이 될 뿐이었습니다. 둘 사이의 선은 이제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는 걸 서로의 체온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상으로 돌아와도 전날 밤의 온기와 떨림이 오래도록 손끝에 남아 있었습니다. 현실을 외면한 대가처럼 조심스러움과 기대, 그리고 슬픈 안도감이 뒤섞인 채로 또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게 달라진 후 우리는 예전보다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그렇게 애써 평정을 유지하던 어느 날, 처갓집에서 가족 모임을 마치고 마당에 나와 잠시 혼자 있었습니다.
그런데 처제가 조용히 다가와 저를 뚫어지게 바라보더니 갑자기 서로 숨겨두었던 아픈 기억을 꺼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왜 떠났어?
저는 한순간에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처제, 더 이상 옛날 얘기 안 꺼내고 묻어두기로 했잖아.
하지만 처제의 눈엔 억눌러온 감정이 그대로 서려 있었습니다.
그때 오빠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그때 그렇게 아무 말도 없이 떠나버리면 내가 어떻게 했어야 했는데.
저는 숨이 막히는 듯 했습니다. 순간 온갖 기억이 떠올랐죠. 저 역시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이야기를 처음 꺼내게 됐습니다.
처제, 아니 혜영아. 그때 나도 어쩔 수 없었어. 그때 갑자기 아버지 사업이 완전히 무너졌고 빚이 너무 많아서 집에 빨간 딱지가 붙었어. 그리고 아버지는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지. 어머니는 큰 충격을 받고 병원에 입원하셨어. 집안이 하루아침에 무너졌고 친척들마저 뿔뿔이 흩어졌어. 대학교 삼 학년 때였는데 갑자기 모든 게 무너져서 결국 학교도 중퇴하고 돈을 벌어야 했어. 내 얼굴이 하루에도 몇 번씩 떠올랐지만 가족 모두 급하게 작은 단칸방으로 이사해야 했어. 중고등학생이던 동생들도 내가 돌봐야 했고 생계가 막막하다 보니 구차하게 이별을 통보하거나 기다려달란 말조차 할 겨를이 없었어. 너를 생각하지 않은 게 아니었어. 그저 그 모든 상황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을 뿐이야. 미안하다, 혜영아.
처제는 참았던 눈물을 닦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오빠 때문에 얼마나 울었는 줄 알아? 나 오빠 다시 만날 줄도 모르고 살았는데 그렇게 사라진 사람이 갑자기 언니 옆에 서 있는 걸 봤을 때 그때 내 심정이 어땠을 것 같아?
저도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나도 오랜 시간 너를 잊으려고 애썼어. 사실은 언젠가 너를 꼭 다시 찾고 싶었지만 어느새 내 연락처도 집 주소도 다 바뀌어버렸더라. 나중엔 내가 찾아갈 방법조차 없었어. 그러다 정말 우연처럼 내 언니를 만나게 됐고 결혼을 하게 된 거야. 상견례 자리에서 내가 나타난 걸 보고 그날 나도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어. 그 순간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지워지지 않는 인연이 있다는 걸 알았어.
둘만 아는 그리고 둘만 평생 감춰온 진실이 그렇게 터져 나왔습니다.
그토록 오랜 시간 서로를 잊은 척 살아왔지만 결국 다시 마주한 운명 앞에서 우리는 말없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밤 저와 처제의 마음은 세월을 거슬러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쉽게 일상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처제와 나눈 대화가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고 오랜 시간 쌓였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탓인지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처제와도 며칠간 아무런 연락을 하지 못했습니다. 서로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삶을 버텼습니다. 하지만 어느 밤 짧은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오빠, 이제야 다 말할 수 있어서 조금은 편해졌어. 그래도 솔직히 너무 아파. 예전에도 지금도 왜 이렇게 우리는 멀어질 수밖에 없는지 모르겠어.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답장을 보냈습니다.
혜영아, 나도 마찬가지야. 모든 걸 말해도 결국 우리는 각자 지켜야 할 가족이 있잖아. 책임이라는 게 이렇게 무거운 줄 이제야 실감하는 것 같아.
며칠 뒤 우리는 다시 조용히 마주 앉았습니다. 카페 한 구석 아무도 없는 테이블에 앉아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오랜만에 마주한 혜영이의 눈엔 지난 세월의 상처와 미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오빠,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해? 그때도 지금도 결국 나는 오빠만 바라보고 있었던 것 같아. 하지만 이제 와서 모든 걸 포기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저 역시 무겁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혜영아, 나도 같은 마음이야. 내가 내 인생에 다시 나타난 게 기적 같으면서도 이제는 너무 늦은 것 같아. 책임을 버릴 수도 너를 포기할 수도 없는 이 상황이 너무 괴롭다.
긴 침묵 끝에 우리는 결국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손을 잡았습니다. 복잡한 감정과 끝없는 고민 속에서 그저 잠시나마 서로의 온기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이후 며칠 동안 저는 스스로에게 수없이 물었습니다. 이 감정이 끝내야 할 잘못인지 아니면 놓치면 평생 후회할 인연인지 정답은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제 마음 한 구석엔 변하지 않는 사랑이 남아있다는 것만은 분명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결국 우리는 각자의 가정과 자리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일상은 평온하게 흘러가는 듯 보였지만 제 마음속엔 혜영이가 남긴 깊은 여운이 오래도록 맴돌았습니다. 가족 모임 자리에서 우연히 마주칠 때면 서로를 자연스럽게 피하게 되고 짧은 인사 뒤엔 짙은 침묵이 남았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을 바라볼 때마다 내 마음 한 구석을 채우지 못하는 허전함이 더욱 크게 느껴지곤 했습니다. 늦은 밤 조용한 방에 홀로 앉아 있으면 그때의 대화와 이별의 순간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잊으려 해도 지워지지 않는 얼굴, 한때 전부였던 첫사랑의 기억, 그리고 지금은 말하지 못할 그리움. 이 모든 감정이 저를 붙잡았습니다. 살아가면서 인생엔 결코 지워지지 않는 순간이 있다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끝까지 용기를 내지 못한 지난 날이 후회스럽기도 했지만 그때의 사랑이 있었기에 지금의 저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제 마음 한쪽엔 혜영이와의 모든 순간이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세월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감정이나 마음에 묻어둔 사람이 있으신가요? 혹시 저처럼 지금도 가끔 그 시절의 자신을 떠올리며 한숨 쉬는 날이 있으신가요? 황혼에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앞으로도 놓치지 않고 보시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져 공감과 위로를 나눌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황혼에서 다시 피는 늦은 사랑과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는 외로움과 용기에 대해 이야기하는 늦게 핀 지혜였습니다. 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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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니다.